일, 이 세트를 모두 가져간 러너웨이, 엠브이피 스페이스가 세 번째 세트부터 무언가 반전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오늘 경기 승패는 바로 이곳 하나무라에서 그대로 결정이 됩니다.
네, 엠브이피 입장에서는 삼 탱 삼 일을 고집하기보다는 사실 야키 선수나 뚜바 선수 하면은 원래 딜러군에 있어서 굉장히 특화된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플레이들을 살려보는 건 어떨까.
그렇죠.
확실히 야키 선수는 자리야 할 때보다는 뭐 파라라든지 뭐 다른 영웅들을 할 때 압도적인 기량 확실하게 보여주는 선수니까요.
예. 역시 뭐 미러전을 했을 때는 그 경기 운영에서 약간의 좀 차이를 보일 수 어, 밖에 없었던 이제 두 팀의 지난 일, 이 세트였고요.
네.
오, 슈이 선수 둠피스트. 아직도 둠피스트 하면은 그, 그, 그 선수가 계속 생각이
솜브라 둠피 나왔어요. 네.
예.
나요. 그 스파크, 스파크 선수가.
스파클 선수가 예, 막강했었죠.
그렇습니다. 네. 둠피스트를 플레이한 그 선수. 그쵸. 네.
<laughs>
스파클이 플레이한 그 영웅.
그렇죠.
그렇죠.
뭐 이렇게.
예. 자, 과연 슈이 선수의 둠피스트는 그, 그 선수와 어떤 또 차이를 보일지. 자, 뚜바 선수가 일단 은신을 하고 이동을 하죠.
네.
들어와서 이제 파악을 한 가운데.
상대방의 브리기테 없다라는 거 지금은 확인이 됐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더 기동성이라든지 포커싱을 요할 수 있는 트레이서를 꺼내 들었습니다. 야키.
네. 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야키 선수와 뚜바 선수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한 대 크게 얻어 맞았습니다.
오.
슈이 선수.
네.
네. 난전을 통해서 뭐 상대방의 앞라인들이 먼저 밀고 들어오면은 해킹을 통해서 이득을 보고, 그리고 예, 슈이
어.
오.
선수가 예, 뜬금없이 막 앞귀에서 나타나면서 상대방의 좀 체력 약한 영웅들을 좀 끔상시키는 이런 용도로 지금은 조합을 가지고 왔거든요.
예. 네.
네. 상대가 삼탱이 지금은 아니기 때문에 무리하는 플레이보다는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포커싱을 하면서 아군과 같이 들어가고 후방 라인을 하나씩 꺼낼 수 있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아우, 그냥
자, 뒷라인 모두
아우.
예, 방 안으로 따라 들어가면서
날려보냈어요.
야키? 오?
지금은 그 좁은 구역에서 녹이겠다는 건데,
어.
네.
뚜바야키가 지금은 맹활약하면서 강남진까지 녹였습니다.
그렇죠.
그렇네요.
이 층에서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오, 네.
아, 포커싱!
어.
자, 이재곤도 지금은 야키가 건들면서 네,
좋아요, 야키.
야키 트레이서를 못 막죠. 지금 이 층에서도 계속해서 좀 싸움이 길어지다 보니까 야키의 트레이서가 좀 다 정리하는 그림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자, 펄스 폭탄도 준비가 되어 있는 야키 선수도 안쪽 들어왔다 뒤쪽으로 다시 한번 슬쩍 빠져봅니다.
네. 뭔가 브리기테가 지금은 없기 때문에 스턴기를 통해서 잡아낼 수 있는 연계는 지금은 안 나오는데, 자, 매그 선수가 원시의 분노가 있었다면은 뭐 희수 선수의 궁과 연계를 해가면서 이후에 팀원들이 돌아왔을 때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도 만들어줄 수 있었는데 원시의 분노 채우기 전에
예. 네.
마무리가 아우.
죽었어요.
안 되네요.
네. 자, 이엠피가 서로 간에 있습니다, 지금.
자, 뚜바도 있고 말씀 주신 대로 희수도 있습니다.
네, 생각 잘해야 됩니다. 먼저 한번 빼고 갈지 아니면 다음 턴, 그러니까 다음 턴을 볼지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본인들의 이엠피까지 그냥 소모하기에는 상대방의 공격이 좀 많거든요.
자, 안쪽으로 일단은 들어와 있는 상황에 키오키 선수였고 뚜바가 이동을 하고 예.
네, 그래도 이엠피를 공격적으로 지금은 자, 먼저 선 이엠피.
자, 희수가 먼저 썼죠? 자, 그리고 정리가 됐습니다. 퓨즈와 뚜바 선수.
네.
매그 선수 일단 위쪽에서 자리를 잡고 있다. 아래쪽 내려오고
네. 이엠피 자폭까지 깔끔하게 지금은 사용을 해주고 일단은 수비가 됐고요.
네. 상대방의 궁극기가 활용되는 것을 봤기 때문에 이번에는 뚜바 선수의 어떤 이엠피와 더불어서 예, 오베론 선수의 진입, 아, 비앙카 선수의 자폭, 예, 요 연계를 지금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 층 쪽으로 뚜바 선수.
네. 강남진 선수 포지션 중요합니다. 이게 초월로 카운터를 칠 수 있는 위치에 있을 것인지 아니면 아예 안 맞을 것인지 생각을 잘해야 되고, 오히려 앞라인에 있는, 그러니까 뒷라인 너무 숨어있다가 뒷라인이랑 이격되면 그냥 앞라인 노는 거거든요.
네.
예, 어, 해킹 당했어요.
어, 해킹 해킹!
뚜바. 자, 재빨리 피해봅니다.
네.
자, 초월 운진의 선수가 일단 버티면서 버티고 있고
네.
자, 초월까지 사용을 해가면서 최대한 지금은 버텼고,
예. 자, 화면의 일격 준비하죠, 슈이 선수.
네.
하지만 이거 오히려 오베론 선수가 원시분노 쓰면서 살아나왔고 이엠피도 들어갔죠?
예.
이엠피 자폭까지?
자, 이거
자, 부착도 잘 들어갔어요.
홀수까지 뒷라인 다 정리했고요.
뒤쪽에 부착도 지금은 돼서 이재곤 선수가 죽었습니다만은 야키 선수도 지금은 잡힌 상황이지만 그래도 거점을
예.
그래도 그렇죠.
밟고 있습니다.
두 칸을 먹었고 야키는 빠른 합류가 가능하기 때문에 버티면서 한 명씩 포커싱 하다 보면은 야키는 도착하거든요.
네.
자, 슈이 끊기고 운디네까지 나갔어요.
네, 희수가 하나. 이 스노우볼이 굴러갈 수 있습니다. 희수가 하나, 거기다가 매그가 돌아요.
예.
계속 돌아요.
네.
계속 버티죠.
아, 이러면서 비앙카 메카를 터뜨리게 되고 희수가 여기에서 죽지 않으면서 이엠피를 근처까지 채웠고 이엠피를 쓰면서 밀어내는 게 아니라
예.
어우.
이엠피를 채울 수 있는 다음 공격 올 때 채울 수 있는 상황이라 러너웨이가 이번 잘 버티면서 예, 다음 수비까지도 원활하게 되는 그림입니다.
어, 예. 자, 매우 선수가 레킹볼을 활용해서 그 기동성을 활용해서 아, 종횡무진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네. 어, 비비는 것도 연습이 어느 정도 돼 있다라고 할 정도의 움직임들을 서로 간에 딱딱 맞춰서 잘 보여주고, 희수 선수가 운디네를 끌었기 때문에 유지력이라든지 포커싱에 있어서 부조화의 대상을 아예 없애버렸죠.
그렇네요. 자, 일단은 시간을 조금 버는 데는 성공을 했고 하지만 엠브이피 스페이스 여전히 많은 시간 남아있습니다. 사 분 남아있습니다.
네, 이엠피 자폭이라든가 뭐 이엠피 포커싱 이런 것들을 좀 연계를 해보고 희수 선수는 바꿀 생각이고,
들어가다
예.
자, 뒤에
들어가다가
따라 들어가죠. 희수.
아래쪽으로 뚝 떨어지면 따라 들어가면서
자,
아 근데 그냥 어!
이엠피!
이엠피.
이거 안 닿았어요. 앞쪽에 잘 안 닿았는데 문제는 일단 어쨌든 진영이라도 무너뜨려 놨기 때문에
예.
네.
뒷라인 잘 노렸습니다.
해킹 들어갔죠. 포커싱 들어갑니다.
뒤쪽에서 이엠피가 터졌기 때문에 거기에 반응한 쪽 하나 그리고 미리 떨어진 쪽 하나 이렇게 두 무리로 나뉘었죠.
음.
그러다 보니까 각자 포커싱이 들어가면서 어, 지금은 상대방들이 지금은 잡힐 수밖에 없었고요.
네. 자, 일단은 또 한 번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러너웨이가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어요. 키오키 선수 거점 쪽에 이동해 있다가 다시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서 자리를 잡고 있고
네. 거리 계산 자체가 오히려 약간 안 되면서 엠브이피 쪽에서는 이득이 될 수도 있었지만 역시나 진영이 무너졌던 게 힐러들이 앞으로 들어가 버린 상황이어서 그냥 뭐 해킹 당하고 잡혔고요.
네. 교체 안 하면서 지금은 희수 선수가 계속 솜브라를 유지하거든요.
예.
네.
아, 하지만 슈이가 먼저 끊겼어요.
네.
예.
뒤쪽에서 해킹을 통해서 한 명 이제 이격시켜놓고 네, 해킹 당한 타이밍에 같은 팀원이 밀고 들어오는 이런 전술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맞았습니다.
네. 디바 해킹 자체가 실패를 하고 뭔가 밀어넣기는 했습니다만 자폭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초월로 잘 버텨냈고요.
네. 자, 이거는 원시의 분노로 상대방 하면서 예, 히즈 선수가 전장에 들어오고 이엠피를 채울 때까지 시간을 벌어줘야 됩니다.
예.
소리방벽.
자, 역시 이제 후소리 방벽으로 러너웨이도
아, 오베론 잘 잡았어요.
아, 이게 오베론은 밖에 남겨져 있었어요. 전부 다 이쪽으로 빠지고 있는데 오베론은 들어오지 못했었고요.
네.
키오키와 퓨즈까지 정리를 했고 이제 운디네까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참 위기가 될 만한 이런 순간에도 차분하게 상대방의 어느 부분을, 어느 부분을 공략을 해야 아, 상대가 뒤로 뺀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두 칸까지 준 이후에는 더 이상 지금 어, 내주지 않고 있어요, 러너웨이.
그러니까 포커싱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분명 좋은 궁극기들을 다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빠지는 과정에서 마수리 방벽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브리기테 노려주는데 브리기테 포커싱도 제대로 안 되고 뭔가 잡히, 잡질 못하다 보니까 계속 뒷걸음질만 치다가 오베론 선수 잡히면서 그냥 균형도 무너지고 스노우볼이 굴러갑니다.
네.
네.
자, 이 분 안쪽으로 시간은 떨어져 있습니다.
비앙카 선수가 이 상대방의 이 점령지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앞뒤에다가 계속해서 이제 어, 솜브라가 있는지 체크를 잘해주는데, 자,
오! 운디네!
예, 운디네 좋았어요.
운디네.
예. 자, 초월을 쓸 수 없게 됐죠, 이러면.
자, 이엠피에 그러면은
자, 이엠피!
대지분쇄까지 눕혀놓고 힐러 전멸!
자, 이엠피를 쓰기는 했는데 화력이 좀 부족한 부분입니다.
그렇죠. 나와도 이미 아군들이 다 잡혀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연계할 수 있는 선수가 없었고요.
예.
네. 자, 이건 운디네 선수가 너무 잘 열어줬고 매그 선수를 지금은 초월로 살리고는 있는데 초월을 뚫어버렸고요.
네. 이건 밀 수 있죠. 밀 수 있어요. 중력자탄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밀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옵니다.
자, 빙벽 올리면서 시간 벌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러너웨이.
네.
하지만 여기서 그 영웅이 그 영웅이 하나씩이라도 데려가면 얘가 달라지는데 그 영웅 여기서 혼자 할 수는 없었고요.
예.
혼자 갔어요, 외롭게.
보내버리는군요. 더 이상은 쉽지 않죠?
묶어놓고 못 나오게 만들고요. 거점!
자, 버팁니다.
네.
일단 비비면서 시간을 최대한 예, 벌고 있습니다만 더 이상은 쉽지 않았습니다.
이재곤 잡혔고 올라가요.
이렇게 일 라운드 비거점까지 점령하면서 엠브이피 스페이스가 이제 두 점을 가져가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쉽지 않았어요. 들어가면서의 본인들이 원하는 싸움이 계속 안 되고 포커싱이 좀 갈리는 모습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운디네 선수가 문을 열어줬고 그 이후에 과감하게 내려가자마자 대지분쇄 이재곤 선수가 위쪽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상대방을 좀 밀치려고 하는 생각이었었는지 거점 쪽으로 내려오는 게 좀 늦어서 최전방에 결국 놓이게 되다가 대지분쇄 맞고 누워버렸고 힐러가 전부 다 잡히니까 급해서 이제 희수 선수가 이엠피를 발동시켰습니다만 이미 연계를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빈틈을 잘 파고들었고 그 빈틈을 운디네 선수가 잘 만들어줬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일 라운드에서는 나름 만족할 만한 성과를 거두게 된 엠브이피 스페이스입니다. 이제 두 번째 라운드로 접어들겠습니다. 자, 러너웨이의 공격 기회로 이어집니다. 자, 다양한 어떤 그 조합을 선보이는 것이 뭔가 좀 변화된 조합을 선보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황규영 해설위원이 해주셨는데 일단은 어, 같은 미러전으로 경기를 했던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좀 잘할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을 찾아내서 어, 결국 그것으로 성과를 거두는데 성공을 했던 엠브이피 스페이스였습니다.
네. 운디네 선수의 진입하는 과정에서의 모아쏘기, 예, 그걸로 어, 뜬금 킬을 만들어내면서 인원수 차이를 만들어내고 떨어지면서 대지분쇄로 연계하는 이런 어떤 그 아, 안정적인 연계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음. 네.
일단 위쪽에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 엠브이피 스페이스 선수들이고요.
다시 한번 뭔가 삼탱 삼일의 좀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겠다라는 생각인데 오늘 삼탱 삼일이 그렇게 뭔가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지는 않아서 이거 조합 좀 봐야겠는데요. 만약 레킹볼
네.
그대로 굴러가나요? 예. 문 열리고 굴러갑니다.
일단 야, 야키 선수를 필두로 해서 다양한 영웅 조합을 해내던 게 엠브이피 스페이스였는데 예, 그런 부분들이 좀 안정성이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삼 탱 삼 일을 계속 고수하고 있는 것 같고요.
밖으로 가죠.
네.
러너웨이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죠. 그러면은 삼 탱 삼 일 전투에서 예, 본인들이 밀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앞선 두 경기에서 확인을 했으니까.
그렇죠. 자, 문 앞에서의 전투인데, 예.
이재곤이
계속 지금 벽 타면서 안쪽에 들어가서 뭔가 밀칠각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안쪽으로 안쪽으로!
자, 이제 들어왔죠?
자, 주는 방벽을 일단은 라인에게 준 게 아니라
아!
메카 터졌어요.
큐오큐 선수에게 주면서 일단 들어왔었는데 메카가 터져버렸습니다.
네. 이게 매그는 안쪽으로 가고 나머지는 바깥으로 갔기 때문에 들어가는 사이에 버텨줄 선수가 없어서 이 큐오큐 선수의 메카가 그냥 터져버린 거죠.
네.
네.
자, 일단은 끝까지 버텨보고는 있습니다만.
궁도 꽤 많이 채웠습니다. 엠브이피.
예. 자, 결국 매그 정리되고.
안쪽으로 그냥 과감하게 들어가서 빠르게 정리해야겠다라는 판단으로 일단 포커싱을 좀 보여줘야 됩니다.
자, 그 사이 희수 선수 자탄 타이밍이 왔는데.
자, 집결까지 최대한 지금은 버티면서 희수 선수가 자탄까지는 그래도 야키 선수에게 밀리지 않게 채웠습니다.
네. 자, 그 이후에 이제 차례차례 좀 정리가 되면서 힘이 빠지고 있습니다. 러너웨이.
네. 구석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큐오큐 선수의 예, 메카, 예, 메카가 좀 터지는 이런 사고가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안쪽에서 항전하면서 공 상황이 밀리지 않아요.
아, 안 보내줘요. 안 보내줘요.
네.
이제 보여줘야 되는 게 비앙카 선수의 먹방. 뭔가 희 선수의 중력 자탄을 먹어준다든지 하면 본인들의 완전한 턴으로 가져올 수 있고 A 완막까지 생각해볼 수 있는 한 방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제 아, 뚜바 선수의 방밀과 분쇄죠. 이제 방밀 분쇄 조심해야죠.
예.
집결 누웠어요, 누웠어요. 근데 초월로 카운터.
버텨요.
근데 초월 먼저 빠졌어요.
강남진.
집결 초월 먼저 빠졌기 때문에 연계 가능합니다.
예. 자, 역자탄.
자, 자탄까지 넣으면서
비앙카 자폭! 어, 들어갔어요.
아, 들어갔어요.
자폭!
매그 달려보냈습니다.
네, 여기서 매우가 안 잡혔으면은 아, 대지분쇄를 통해서 달려들다가 또 크게 누워버릴 뻔했는데 예, 최대한 지금은 어, 연계해서 상대방을 좀 밀어내는 모습이었고요.
예, 이 분 안쪽으로 시간은 떨어지고.
네. 굉장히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뚜바 퓨즈 운딘에게 힐러궁 세 개가 다 있다라는 거. 다 보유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중력 자폭 연계는 좀 매서울 수 있겠습니다만 얼마든지 상대방의 변수를 좀 막아낼 수 있는 궁극기들은 많습니다.
자, 현재까지는 침착하게 수비 잘해주고 있는 엠브이피 스페이스입니다.
네.
자, 또 한 번의 전투를 준비하면서 문 앞까지 이동을 하고 있는 러너웨이.
예, 만약에 맥의 대지분쇄 힐러궁이 다 빠져버리게 되면은 자,
예.
대지분쇄, 대지분쇄, 대지분쇄 근데 카운터 했고요.
누웠죠. 대지분쇄.
끝나면
네.
자, 설방벽 터뜨렸어요.
여기도 매그도 잘 살리기는 했는데 뚜바 혼자
러너웨이. 자, 자탄 치고.
자, 자탄으로 맞소리 방벽 잘
들어갔고요.
예.
소리방벽으로 잘 버텼죠 퓨즈.
찍어줬고요.
어, 잘 버티네요.
아,
이번
야,
퓨즈가 전장 천천히 쳐다보고 있다가 아, 죽을 만한 뭐 체력이 좀 많이 빠졌을 때 자신의 팀원이 체력이 많이 빠졌을 때 정말 정확한 타이밍에 소리방벽 잘 찍어줬습니다.
전투에서도. 예.
이거죠. 엠브이피가 자랑하는 건 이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힐러 공 배분을 진짜 깔끔하게 완벽한 카운터를 쳐준다는 게 진짜 장점 중에 최고이기 때문에 잘 버텼고 일 분. 이거 야키 선수가 중력 자탄 이번에 실수 없이 잘 들어만, 잘만 들어가면 진짜 완막이에요.
네. 네.
그렇죠.
강남진 선수와 이제 선수의 집결이 좀 있기는 합니다. 궁이 있긴
잘
벽에다 묶어놓고
합니다만은 벽에다가
들어갔어요.
하지만 집결 초월!
잘 묶었고요.
벽합니다.
집결 초월이라 연계가 안 돼요.
자, 초월 내
예.
여기서
벽에다가 묶었는데 딜이 좀 부족한 이런 상황이었고,
아, 네, 오베론 잡히면 매그 대지분쇄!
자, 그리고 비앙카까지 아웃되고 예, 잘 버텼는데
아, 자폭 변수, 자폭 변수 없었고요.
집결 초월이라는 또 강력한 슈퍼 세이브가 있었기 때문에 그 유지력을 버티지 못하고 본인들의 앞라인이 먼저 무너졌어요.
그렇네요.
네.
자, 완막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일단 큐큐 선수는 포기하고 다시 이제 메카 탑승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싸움이 정말 조금만 길어졌으면 투바 선수의 집결도 왔고 뭐 오베론 대지분쇄 조금만 살려놨으면 대지분쇄도 쳤을 거고 거기서 또 뭐 운디네까지 뒤에서 잘 빠졌으면 초월 발동되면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싸움이었는데 그 전에 너무 빠르게 앞라인이 터져버렸죠.
네, 집결 쓰고 달려드는 상대방을 구석에다가 잘 묶기, 묶기는 했었, 했었습니다만은 뒤쪽에서 이제 초월로 다들 살려내면서 버텨버렸기 때문에 엠브이피 스페이스가 정말 아쉬운 타이밍에 빼앗기고 말았고요.
그렇죠. 자, 비거점을 향해서 들어갑니다. 이제 위쪽 지형을 먼저 차지하고 있는 러너웨이 선수들이고, 자, 거점 부근에 이미 들어와 있어요.
네.
엠브이피 스페이스 선수들. 자, 차례차례 뛰어듭니다.
네.
집결 올려줬고요.
예.
자, 대지분쇄.
대지분쇄가 안 들어간 것으로 보이죠 지금은요.
네, 막았어요. 자, 방벽 유지 안 되는 상태에서 어, 이재곤을 일단은 잘 잡았습니다. 예.
자, 그리고 오베론의 희수까지.
네.
네.
자, 또 한 번 운디네.
약간 들어가면서 우왕좌왕했죠. 들어가면서 이게 매그 선수를 좀 살려줘야 되나라는 생각으로 방벽을 어떻게 해야 되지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었었는데 그 사이에 이미 엠브이피 스페이스는 포커싱 대상을 확실하게 정하고 뛰어왔었기 때문에 차이가 좀 벌어졌습니다.
예. 자, 운디네 선수가 좋은 역할을 또 해주면서 엠브이피 스페이스 다시 한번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시간이 이제 삼 분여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네, 자탄은 야키가 들고 있고 자폭은 큐큐가 조금 더 빠르고 그다음에 이제 소리방벽과 더불어서 초월이 오기 때문에 이번에는 좀 러너웨이가 활용할 수 있는 궁극기 자체는 조금 더 어, 갖춰지는 타이밍은 빠를 것
예.
어, 돌진하는 거 잘 밀쳤고요.
같거든요. 안 떨어졌어요.
이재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예, 버티면서 들어오죠.
자, 안 떨어졌어요. 자, 이제부터죠, 이제.
어, 근데 슈이 포커싱 당하는 거 초월로 살려내고요.
자, 초월을 먼저 썼어요. 강남진.
네, 노렸습니다만은
운디네도 맞초월.
맞자탄 맞자탄.
예.
들어오는 거를 자탄으로 워낙 지금은 잘
아!
아, 소리방벽으로.
묶어놨었고 그래도
대지분쇄까지 찍어놓고 뭔가 처리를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뚜바 선수 집결 쓴 거 바로 정리해줬고요.
네.
예.
인원수가 그렇게 앞서는 것은 아닌데 잡히긴 잡혔거든요, 본인들도.
네. 이 지원가들이 두, 둘이 지금은 동시에 잡혔는데 루시오와 아, 이 제네타가 동시에 죽었기 때문에 예, 루시오와 제네타가 지금 막 뛰어오고 있는
예.
네.
이런
아, 오베론
어, 이거
그림이었거든요.
끊겼어요.
합류돼요.
자, 매그가
예.
합류가 되면 네!
대장군입니다 지금 여기서.
네.
대지분쇄 또 옵니다.
예.
아, 게이지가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러너웨이.
저 여기에서 지원가들 다 왔고 초월로 비비려고 합니다만은 자, 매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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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팩으로
맞췄고 대지분쇄 왔고 오베론이냐 매그냐 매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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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요!
버텨요,
살렸어요.
이걸
매그 매그
버텨요,
살았어요!
매그 매그가 안 죽어요.
버텨요.
아, 이거
매그가
아, 버티네요.
근데
케어 받아요.
매그가 안 죽었어요.
예.
자, 네.
바깥쪽 오베론 대지분쇄가 희소를 잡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좀 더 볼만해요.
와, 매그를 살려내는 이런 그림도 정말 필사적으로 살려내는 이런 모습이 보였습니다만은 오베론도 지금은 전장에 등장을 했고 야키가 없는 와중에 희수가 만약에 자 있네, 이제 나왔습니다.
야,
자,
네.
예.
자탄 야키가 조금 더 빨라요.
근데 인원수가 몰고 heal ban heal ban 큐큐 메카.
자, 초월 밝혔어요.
메카!
예.
자, 초월.
살렸어요. 메카 또 살렸고.
버텨요, 버텨요, 버텨요.
근데 이러면 야키의, 야키의 중력 자탄이 이득을 볼 수 있는 타이밍이 왔거든요.
그렇죠.
야, 비앙카 날아갔고.
안쪽에다가 앞라인, 앞라인 다 묶었어요.
막았죠.
예, 이러면은 막았죠.
와, 어렵게 어렵게 막아냈습니다.
이거 러너웨이 입장에서는 좋은 싸움이 아니에요. 길게만 싸웠을 뿐이지 한 칸 먹고 일 분밖에 안 남았거든요. 상황이 조금 더 봐야겠습니다. 물론 희수 선수의 중력 자탄이 있습니다만은 연계할 수 있는 게 매그 선수의 대짐사 깔끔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이게 운디네 선수가 다 지켜줄 수 있는 상황까지 가고요.
네.
그렇죠.
자, 이번 기회에 못 살리게 되면 이후에 야키 비앙카 오베론의 궁극기가 다 순차적으로 올 거기 때문에 엠브이피 스페이스가 막아낼 가능성이 높고, 결국 이제 어, 러너웨이 입장에서는 이번 공격 살려내지 않으면은 곤란하다는 얘기죠.
예.
예.
자, 마지막 전투가 될 수가 있어요.
희수매그, 희수매그, 그 다음에 이재곤 요순으로 궁극기가 옵니다.
예.
근데 아래쪽으로
아, 이거 잘래요.
아, 슈이가 먼저
아, 슈이를
포커싱 좋았죠?
끊겼어요. 예.
이격시키면서 포커싱해서 이번엔 잘 잡았습니다.
자, 그리고 초월로 밀고 들어가면서 버티고 돌진 밀고.
이거를 매그!
야, 높게 뛰어내렸고요.
예.
예.
자, 또 한번 버팁니다.
네.
엠브이피 스페이스.
빨리 죽어야 돼요. 이게 러너웨이 입장에서는 빠르게 퇴각을 한 상태에서 한 번 더 볼 수 있어요.
네.
본인들의 중력 자탄 가지고 있고 큐큐 자폭 채웠고 소리방벽 쓰고 버티다 보면 이거 슈이 강남진 궁 다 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궁극기를, 궁극기가 허무하게 빠진 이후의 전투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지금은 빠르게 regroup을 해서 그냥 들어와야 될 것 같고요.
이십 초 안쪽으로
네.
이십 초, 이십 초
떨어져요. 예.
반대로
정면으로, 정면으로 그냥 빠르게 들어오는 과정에서
그렇죠.
그렇죠.
근데 툭 밀려나서
반대로 엠브이피를 한 번만
예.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눕히면
떨어지면 안 돼요.
소리방벽 터뜨리면서 먼저 들어오죠.
대지분쇄 한 번만 눕히면 얘기가 달라져요. 오베론
예.
네, 자, 희수 자탄
어, 대지분쇄.
묶어놓고요.
라인 묶었고요.
대지분쇄 강남진 눕혔습니다만은 이득을 못
맥, 아,
아, 매그
받고요.
매그.
끊기고.
예, 아, 이 자탄을 희수가 너무 안정적으로 잘 씁니다.
네. 아, 밀어내는데요.
이러면 올라가요.
이러면요, 러너웨이.
이러면 충분히 먹어낼 수 있는 타이밍 있는데, 어?
예.
비앙카 탔어요? 아니 비앙카가 탔어요?
자, 자, 그러나 다시 이제 터졌고, 메카
네.
메칸, 예, 날아갔고
터졌고.
아, 결국 운디네까지 오른쪽에서
운디네까지 정리되죠.
네, 네.
운디네가 초월을 이제 구십구 퍼센트 죽었기 때문에
여기까지네요.
아,
아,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습니다. 자, 추가 시간까지 와서 어렵게 어렵게 비거점을 가져가는 데 성공했던 러너웨이였습니다. 라운드 스코어 이 대 이가 되면서 이번 삼 세트가 한쪽으로 쉽게 기울지 않고 있습니다.
아 이게 하지만 러너웨이는 시간을 다 쓰고 추가 시간을 밀었다라는 얘기고 엠브이피 스페이스 입장에서는 일 분 십 초를 남겨놓고 밀었기 때문에 공격권은 본인들만 있는 상황. 한 칸 먹으면 본인들이 이깁니다.
그쵸? 예. 자, 버티게 된다면 아, 러너웨이가 일단은 뭐 무승부까지 만들어낼 수는 있겠습니다만 엠브이피 스페이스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면은 분명합니다. 삼 세트, 아, 세 번째 라운드로 왔습니다. 엠브이피 스페이스 일 분 십 초가 남은 상황에서 공격 기회를 이어가겠습니다.
하지만 일 분 십 초가 사실 공격 입장에서는 긴 시간이 아니거든요. 일 분 십 초 남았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거의 마지막 타이밍이다라고 볼 수 있는, 이거 일반적으로 공격을 했을 때 시간이기 때문에 진짜 생각을 잘해야 돼요.
그렇죠. 그럼요.
궁을 좀 빨리 채울 수 있는 영웅들이라든지 아니면 한 방의 힘으로 뭔가 밀고 들어가서 거점을 점령할 수 있는 이런 식의 운영이 필요합니다.
네.
일단
빠르게 궁극기를 채워서 그 궁극기의 파괴력으로 상대방을 한 번만 무너뜨리면 되는 거라서 엠브이피 스페이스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영웅 조합을 좀 머릿속으로 고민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자, 러너웨이 선수들은 천천히 수비 진영을 짜 맞추고 있는 상황이고.
네. 네, 이런 기회에서 완패는 안 되죠. 확실하게 좀 따라잡거나 좀 상대방에게 위기감을 느낄 수 있을 만큼의 상황을 만들어줘야 엠브이피 스페이스가 아, 정말 호락호락한 팀이 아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럼요. 네.
이러면 이대로 가도 괜찮거든요.
네.
자, 뚜바가 와서
손파가 가도 괜찮죠. 완벽한 카운터 칠 수 있는 그런 조합이거든요.
예, 재빨리 옆으로 이동합니다.
네.
거점 쪽으로 이제 파고 들겠죠.
네, 실제로 러너웨이가 지난번
네.
들어왔어요.
경기에서도 솜브라파라 이런 것들에 많이 좀 호되게 당한 그림들이 있었기 때문에 맥크리 브리기테로 뭐 바꿀 수 있는 시간도 없고.
그렇죠.
자, 해킹 던지면서
해킹 됐어요.
자, 해킹과
해킹 됐어요.
예, 자, 야키는 위쪽에서
더불어서 솜브라 신경 쓰고 있을 때 야키가 멋발치에서 이런 식으로 쏴서 결국 앞라인을 터뜨리게 되면 한 번 터뜨리면은 그 다음에 포화 오고 그러면서 이제 경기를 본인의 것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포화 한 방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포격에 누군가 죽어나가지 않는 선에서 에, 어, 러너웨이는 지금 버텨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자, 희수 체력
이 돌려깎기 버텨야 돼요.
네, 현재까지는 서로 각자 잘 고통 분담해가면서 잘 버텨내고 있는데 문제는 포화가 왔을 때 혹은
빠지고
그렇죠.
뚜바의 이엠피가 왔을 때 이때가 정말 문제거든요.
노리는 건 딱 하나예요. 이엠피 포화 터지면 이긴다라는 건데, 아 이거 너무 잘
자, 이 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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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습니다.
어, 자, 교, 예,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때려요. 너무 잘 때려요. 이엠피 포화 다 옵니다.
네.
강남진 이재곤이 빠르게 힐러공 채워줘야 이거 카운터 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자, 약간의
그러나
자, 이제 포화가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이야, 균열이
아,
야키!
생겼습니다.
무너졌어요. 포화 떨어지고,
이러면 어?
자, 그래도 네.
오, 야키 잡혔고
네, 이엠피 있어요.
자,
이엠피
돌격병.
이엠피.
지워버리고 포커싱, 여기서부터 포커싱 중요하죠.
예, 자,
자, 큐큐.
하지만
버티나요?
하지만
자, 인원수가 인원수 유지력에서 메르시가 있기 때문에
아, 그렇네요. 한 칸
네.
엠브이피가 이기겠는데요.
채워지네요.
이기겠는데요.
채워집니다. 채워집니다. 채워집니다.
네.
일단 버티고 있고,
큐큐가 도망갔다가 한 번 와서 비벼주긴
이겼어요.
예, 이렇게 아, 엠브이피 스페이스가.
했습니다만은 엠브이피.